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하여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clears throat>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유대인의 대표 베드로와 이방인의 대표 고넬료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을 각각 준비시키시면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 두 사람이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일을 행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베드로와 고넬료를 준비시켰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8절은 하나님께서 경건한 이방인 고넬료를 준비시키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넬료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교로 개종하여서 온 집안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하며 기도하는 아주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유대교는 음란한 우상숭배를 금지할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을 통해서 탁월한 윤리적 사상적 기반을 제공했기에 이방인들 중에서도 여기에 관심을 갖고 유대교로 개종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유대교의 전통에 따라 고넬료는 하루 3번 기도 시간을 지키고 있었고 3절을 보시면 제9시쯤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으로 치면 오후 3시쯤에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보내어 욥바에 있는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고넬료는 이 명령 앞에서 주저하거나 고민하지 않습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해서 베드로를 부를 수 있도록 하인 둘과 경건한 부하 한 명을 선택해서 베드로에게 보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고넬료에게 베드로와의 만남을 시작할 수 있도록 그에게 한 가지 명령을 주셨고 고넬료가 거기에 순종한 것입니다. 이어지는 9절부터 16절에는 경건한 유대인인 베드로를 준비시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6시, 즉 지금으로는 정오에 기도를 마치고 식사를 하려다가 하나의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귀를 메어 땅에 들이는 큰 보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고 그 안에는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온갖 짐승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소리가 나서는 베드로에게 그것을 잡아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왜 이 명령을 허락하셨을까요? 이 보자기 안에 있는 모든 짐승들은 이방인들의 문화를 상징하는 것이었으며 먹으라는 것은 그 문화를 용납해 주라는 것, 그들을 용납해 주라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뜻을 알지 못하는 베드로는 주여라고 대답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것을 확신하면서도 하나님께 나는 이것을 먹을 수 없다고 반응합니다. 즉 얼마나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간격이 넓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종교적으로나 문화적으로 그들이 철저하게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15절을 통해 자신의 명확한 뜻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사람이 속되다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며 환상을 세 번이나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과 유대인의, 그리고 특별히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의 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하나하나 실행하시며 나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었던 베드로를 먼저 부르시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고 이방인들을 향한 거부감을 내려놓게 하셨으며 이방인들 중에서도 아주 경건한 고넬료를 택하셔서 그 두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저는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참 한치의 오차도 없다는 것을, 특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참 세밀하게 간섭하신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인종과 나이와 지역과 정치 성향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믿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믿는 자들을 이끌어 가시고 믿지 않는 자들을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복음의 지경이 점점 넓어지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에게 사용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베드로와 고넬료를 준비시키시며 이 두 사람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완전한 인도하심 안에서 새벽부터 주님을 찾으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베드로와 고넬료에게 찾아가셔서 각각 두 사람을 준비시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신 것처럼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어떠한 길로 인도하시던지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교회 건축을 위한